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목살을 한번 김치랑 구워봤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오뚜기 햇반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와씨, 와 맛있겠네 이거 봐. 밥이랑 먹어볼게요. 김치도 먹고. 이게 목살인데 목살은 좋은 점이 뭐냐면 뼈가 없어요. 삼겹살은 뼈가 많은데 목살은 뼈가 없어요. 김치랑 볶으면 맛있어 이게. 고기 먼저 볶은 다음에 김치 나중에 넣으면 돼요 이거. 맛있네요. 오뚜기 햇반이 맛있어요. 밥이랑 먹어볼까요? 맛있네요. 이게 고기 구운 다음에 나중에 뚜껑을 딱 닫으면 고기가 잘 익어요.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